지키즈TV!
있는데 책에서 봤었단 말이야.
그러니까 그게 누군데?
어, 생각이 안 나.
생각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없는 거겠지?
이상하다. 분명 있는데.
어? 어, 정말 코요코요보다 물에 잘 뜨는 친구가 있을까, 없을까? 아, 궁금하다.
궁금증 발생!
어?
궁금증 발생!
와!
오늘은 최고로 물에 잘 뜨는 친구가 누군지 궁금한 거구나.
응, 깨미 깨미 너무 궁금해.
<laughs> 그럼 우리 궁금증을 해결하러 다 같이 탐험을 떠나볼까?
그래, 좋아.
그래, 좋아.
<laughs>
<laughs>
깨미야, 최대한 빨리 돌아와 줬으면 좋겠어. 나 너무 졸립다고.
알았어, 고마워. 우와!
이 연못에 우리가 만나볼 친구가 있어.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우리가 높이 떠 있어서 그래. 이 친구는 아주 작거든. 가까이 가보자.
어, 뭐지? 우와, 누가 물 위에 떠 있어.
소금쟁이야. 몸이 가벼워서 물에 잘 뜨는 친구지.
어, 정말? 그럼 나도 가벼워지면 물에 뜰 수 있는 거야?
소금쟁이는 그냥 가볍기만 해서 뜨는 게 아니야. 긴 다리를 넓게 펴서 물에 닿는 무거움을 줄이거든.
어, 다리도 길어야 하는 거야?
다리가 길 뿐만 아니라 끝에 잔털도 많아서 물 위에 잘 뜰 수 있는 거야.
와, 털까지? 아휴, 그럼 나는 안 되겠다.
깨미, 다른 방법으로 물에 뜨는 친구들이 있는데 만나러 가볼까?
아, 정말? 아, 빨리 가자! 저 친구는 누구야?
오리야.
어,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?
오리 중에서도 청둥오리라고 하는 친구여서 그래. 하지만 물에 뜨는 건 다른 오리들이랑 똑같아.
음, 그렇구나. 어, 참 잘 뜬다.
우와, 저런 오리도 있구나.
치, 그런데 다들 굉장히 잘 뜨잖아. 음. 어휴, 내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.
그래도 코요코요가 우리 중에선 최고로 잘 뜨잖아.
아?
맞아, 코요코요가 우리 중에선 최고지.
어? 뭐, 그거야 그렇지만.
<laughs>
어? 코미, 저 친구도 또 다른 오리야?
아니, 저 친구는 고니라고 해.
아, 그렇구나. 어, 저 친구도 물에 굉장히 잘 뜨네.
그런데 꼬미, 오리는 어떻게 물에 뜨는 거야?
음, 그러게.
그러게.
꼬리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이야.
아, 그렇구나. 나도 꼬리에서 기름 나오면 좋겠다.
<laughs> 그런데 깨미, 오리는 헤엄도 잘 쳐. 발이 크고 넓적하지? 그 덕분에 물을 쉽게 밀어낼 수 있어서 헤엄을 잘 치는 거야. 그걸 따라 우리가 수영할 때 쓰는 오리발을 만들기도 했어.
와, 그렇구나. 재밌다, 깨미 깨미. 호미, 이 친구는 누구야?
해달이야.
해달은 어떻게 물 위에 떠 있는 거야?
응, 해달은 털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. 겉에 있는 털은 물에 젖지만 안쪽 털은 젖지 않아서 공기를 가둬둘 수 있어. 그래서 물에 잘 뜨기도 하고 추위도 막아줘.
그렇구나. 어? 해달이 지금 뭐 하는 거야?
미역 같은 걸 몸에 감는 거야. 잘 준비를 하는 거지.
잘 준비?
해달은 잠을 바다 위에 떠서 자거든.
와, 아, 진짜?
응, 자는 동안 바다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몸을 묶고 자.
아, 나도 집에서 잘 때 몸을 묶고 자야겠다.
왜?
이, 자다가 침대 밑으로 잘 떨어지거든. <laughs>
<laughs> 깨미도 참. 그리고 해달은 밥도 물에 떠서 먹어.
우와, 어떡해?
저렇게 먹지.
와, 신기하다. 나도 튜브 위에서 밥 먹어봐야겠다.
<laughs> 흘리지 않도록 조심해. 자, 그럼 물에 뜨는 친구들도 많이 만나봤고 궁금증도 해결했으니 이제 그만 돌아갈까?
그래, 해달아 안녕. 밥 맛있게 먹어.